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이성귤입니다. 오늘은 하체 근력 발달에 좋은 운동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운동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고관절부터 풀어줄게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는 선까지 무릎 사이를 벌려주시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 내전근을 늘려줄게요. 내려가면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다시 올라오면서 한쪽 발목을 바닥에서 띄우며 고관절 내회전 시켜줍니다. 쉬는 시간 없이 다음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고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가위뛰기입니다. 점프 시 뒤꿈치가 바닥에 닿게 되면 척추에 그대로 충격이 가해져 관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뒤꿈치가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다음 동작은 허벅지 근육이 모두 사용되는 쓰리 스탠스 스쿼트입니다. 다리를 골반보다 넓게 벌려 인사하듯 엉덩이를 뒤로 빼주며 앉아주세요. 그 후 골반 너비로 다리를 넓혀 앉아주고 그보다 좁게 발을 위치시켜 앉아 스쿼트 동작 해줍니다. 이때 무릎이 발가락 방향과 같게 바깥으로 위치시켜주세요.
동작 중 무릎이 아프다면 엉덩이를 더 뒤로 보내 무릎이 발가락을 넘어서지 않도록 해주시고 허리가 과하게 긴장되지 않게 상체를 숙여주세요. 이지 버전은 좌우로 번갈아가며 스쿼트 동작 해주세요. 다음 동작은 대퇴사두근, 둔근 발달에 좋은 스쿼트 and kickback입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에 힘을 주고 스쿼트 시 무릎 통증이 있다면 신체 중심을 더 뒤로 보내주세요. 이지 버전은 가동 범위, 속도를 줄여서 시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허벅지 뒷근육, 대퇴이두와 둔근, hip dip 개선에 좋은 one leg deadlift and side lunge입니다. 한 다리로 선 자세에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고 상체를 숙여 T자 만들어 주시고 돌아온 후 다리를 옆으로 보내 넓게 위치시킵니다. 엉덩이를 뒤로 보내는 모든 동작에서 무릎이 앞으로 과하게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Easy 버전은 사이드 런지 없이 one leg deadlift 동작만 시행해주세요. 한 다리로 버티는 게 불안하다면 앞에 무엇이든 잡고 해주시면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동작은 허벅지 뒷근육, 대퇴이두와 둔근 발달에 좋은 single leg bridge입니다. 골반을 후방 경사, 즉 뒤로 말아 엉덩이에 힘을 주며 올려줍니다. 이때 발 뒤꿈치가 뜨지 않게 해주시고 무릎, 골반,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골반을 올려주세요. 허리가 아프다면 발 위치를 엉덩이에서 조금 더 멀어지게 해주세요. 혹시 무릎 통증이 있다면 허벅지 앞쪽 근육을 풀어주고 해주세요. Easy 버전은 한 다리를 수직으로 올리지 말고 지지하고 있는 허벅지 위에 발목을 올려 고관절 내회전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골반 후방 경사하여 띄우는 데 집중해서 해줍니다. 마무리로 하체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먼저 누운 자세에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리고 다리 사이로 한 팔 넣어 끌어안아 둔근부터 허벅지 뒤쪽까지 이완시켜줍니다. 다리를 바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완시켜주세요. 다음은 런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골반을 앞으로 보내 허벅지 앞쪽을 이완시켜주세요. 가능하다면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세워주세요.
돌아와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며 손으로 바닥을 짚어 균형을 잡고 뒷허벅지를 이완시켜 주세요. 다리를 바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완시켜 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